대한민국에 차고 넘치지만 내 건 없다는 아파트. 2020년 기준으로 한국의 아파트 수가 무려 1,000만 호를 넘을 정도라고 합니다. 아파트 공화국으로 불릴만 하죠. 그런데 유독 한국의 아파트에만 보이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벽면에 커다랗게 쓰인 이 101이라는 숫자. 이 많은 아파트들이 101로 시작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1동, 2동으로 시작하는 한 자릿수부터 A동, B동 같은 영문형, 가동, 나동 같은 국문형도 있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101이라는 숫자는 아파트의 대표 동번호가 된 경우가 많은데요. 도대체 언제부터였을까요? 대한민국 최초의 아파트는 1932년에 세워진 충정아파트입니다. 건물에 지금과 같은 숫자 표기는 없고 아파트 명만 있었어요. 동이 하나인 건물이었기 때문이죠. 이후 1958년에 건설된 종암아파트.
서울교외 종암동에 현대식 아파트가 준공되었습니다.
해방 이후 국내 기술로 지은 첫 아파트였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당시 무려 3개 동을 건설했지만 동 이름은 국문형으로 표기가 됐죠. 변화가 시작된 건 여기서부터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1976년 압구정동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섭니다. 그 이름은 바로 현대아파트. 1976년부터 1987년까지 무려 11년에 걸쳐 1차부터 14차까지 건설됐는데요. 이 중 1차부터 8차까지는 1부터 95까지 차례대로 동 번호를 매겼습니다. 그런데 1982년에 지어진 단지부터는 동에 101로 번호를 매기기 시작한 거예요. 갑자기 등장한 101이라는 숫자, 이유가 있는 걸까요?
아파트라는 건물 자체가 대중화된 주거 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1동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아파트 단지들이 이제 여러 개가 생겨나고 각 단지별로 이제 구분을 해야 되는 필요성에 의해서 이제 동번호를 부여하는 관례상으로 이제 자리 잡게 된 거죠.
1960년대 경제 발전과 함께 서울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요. 좁은 땅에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아파트가 발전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나라 아파트는 60년대에 처음 짓기 시작해가지고 7, 80년대에 많이 지었어요. 특히 이제 주택 문제가 굉장히 심각했거든요. 주택 보급률이 부족한 상황이어가지고 주택을 빨리 많이 지어야 되고.
아파트는 우후죽순 생겨나는데 상세 주소에 관한 표기는 정리가 되지 않았던 거죠.
아파트 동번호를 부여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뭐 어떤 법에서도 지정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2010년 행정안전부의 상세주소 연구를 보면 현재 법에서는 동에 대한 정확한 규정이나 정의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즉, 동에 대한 표현 방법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서 그동안 건설사에 따라 국문, 영문, 숫자 등으로 표기가 혼재돼서 사용이 됐던 거죠. 이 같은 문제로 인해 공동주택의 명칭 통일화를 하고자 하는 움직임도 있었어요. 동일업체가 같은 신도시 내 여러 곳에 아파트를 짓는데 단지 구분이 차수별로 체계적이지 않아서 일상생활에 혼란을 야기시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에 불편을 느낀 구나 시에서 자발적으로 통일을 시도해왔고 신축에 따른 건축 허가 시 아라비아 숫자 순으로 표기하기로 했죠.
아파트 동번호가 지정이 필요한 이유는 쉽게 찾아가고 위치를 이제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 저희가 부여를 하고 있는데요. 통상 일반적인 관례상 한 개 단지 안에서 주출입구를 기준으로 이제 한 방향으로 돌리게 됩니다. 택지개발 지구 내에 각 블럭별 블럭명이 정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1블럭이면은 101동, 2블럭이면 201동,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지구 블럭을 구분하기 위한 이제 동번호가 앞단에 설정이 되고요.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아파트 브랜드와 상관없이 한 동네에 지어지는 순서대로 번호를 매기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8901동과 같이 8000번대 동을 가진 아파트도 발견할 수 있고요. 지구 단위 계획 시 붙였던 마을 이름을 사용하는 아파트도 생겼습니다. 결국 아파트 동의 표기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아파트와 단지를 구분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던 거예요.
재밌는 건 다 미분양이 많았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갑자기 아파트가 편하다. 그리고 아파트에 살면은 왠지 사회적으로 중산층 이상이다. 이런 인식이 바뀌면서 아파트를 선호하는 걸로 바뀌었죠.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아파트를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사랑하는 편이에요.
롯데 아파트의 첨단 시설과 설계 기술이 새로운 생활 문화를 창조합니다.
전주의 새로운 대단지.
효자동 롯데 아파트.
1990년대 후반에는 고급 아파트에 대한 수요로 경쟁의 우위를 위해 브랜드를 개발하기 시작했는데요. 따라서 점점 길어진 외국 이름의 아파트 명과 대단지 아파트가 탄생하게 되죠. 그런데 이런 대기업명의 아파트 상표 해외에는 없다고 해요. 별칭은 있지만 비공식적인 거죠. 이렇듯 대단지 대규모 아파트의 이름과 함께 100단위부터 1000단위까지 아파트 동에 일련 번호를 매기는 건 어느새 우리나라만의 특성과 문화로 자리 잡은 것 같네요.